저는 김민수이고 일렉기타 전공입니다. 저희 팀은 H.J.M이라는 팀이고 일단 드럼에 후영이가 있고 그다음에 베이스에 이제 안정후, 건반에 이제 황동현, 남희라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연주곡으로만 되어 있는 팀입니다. 고등학교 때 제일 좋아했던 아티스트인 곡을 이제 좀 선별해가지고 애들이랑 해보자 해서 한 곡이고, 이제 Spark and Echo라는 곡이고, 애들이랑 이제 상의해서 고른 곡은 JRC라는 곡입니다. 애들이랑 이렇게 시간 맞춰가지고 나와가지고 학교에서 뭘 이렇게 연습하고 해본다는 게 지금에서만 가능한 것 같아가지고 더 열심히 했었고, 또 그 분위기가 너무 즐겁고 좋았어요. 모든 악기 친구들을 다 자세하게 보여주고는 싶은데 아무래도 준비된 곡이 두 곡밖에 없다 보니까 그 두 곡 안에서 이제 각자 퍼포먼스를 좀 많이 해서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. 국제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 화이팅! <laughs>